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손일본어학 전공입니다. 오늘은 일본어의 가능 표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되게 피피티 배경이 되게 예쁘죠? 예. 나무 배경입니다. 그럼 차례로 넘어가시겠습니다. 먼저 가능형이란 무엇인가? 동사의 가능형 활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예문은 또 어떤 게 있는가? 표현 플러스 더 추가해서 부연 설명해 드리는 걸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가능형이란, 가능형은 동사만 활용이 가능한 용법으로 무엇 무엇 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의 I can't 뭐 뭐와 같은 뜻입니다. I can't sing. 난 노래할 수 있다. I can, can walk. 나는 걸을 수 있다. I can watch 티비. 나는 티비를 볼 수 있다. 와 같은 표현과 같은 의미입니다. 동사의 가능형 활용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류동사는 루 어미를 우로 끝나는 어미를 에단으로 바꾸고 루를 접속합니다. 이류 동사는 어미 루를 버리고 라레루로 접속합니다. 불규칙 동사는 수르는 데키루, 쿠르는 코라레루입니다. 불규칙 동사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외우셔야 합니다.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일류 동사는 가쿠, 쓰다를 어미를 에단으로 바꿔서 쿠를 에모음으로 바꿔서 카케로 바꾸고 루를 접속합니다. 그래서 카케루, 쓸 수 있다. 존경어로 하면 카케마스가 됩니다. 노무, 마시다, 노메루, 마실 수 있다. 키루, 자르다. 예, 이거는 예외 일류동사입니다.
切れる 자를 수 있다. いる 동사의 경우에는 食べる는 먹다. 그래서 가능형을 바꾸려면 る를 버리고 食べられる 먹을 수 있다. 이거 られる, れる 형태는 제가 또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着る 입다. 着られる 입을 수 있다. 불규칙 동사 する 하다는 できる로 활용을 하고 来る 오다는 来られる 올 수 있다로 활용을 합니다. 표현 플러스에 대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가능 표현인데 이건 아주 쉬우면서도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이것도 같은 표현인데 동사의 기본형 원형에다 ことができる를 붙이는 게 가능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설명해드린 가능 표현 외에도 기본형 플러스 することができる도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가능 표현입니다. 食べることができる 먹을 수 있다. 話すことができる 이야기를 할 수 있다. 歌うことができる 노래할 수 있다. することができる 할 수 있다. 来ることができる 올 수 있다. 예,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아, 그냥 제가 말로 설명을 하나 해드리자면 れるられる 같은 경우는 가능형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는 거랑 존경 나중에 하겠지만 존경, 자발, 자동적으로 발생하는 현상, 예, 있습니다. 그렇게 있는데 그건 나중에 이제 가능 설명해 드렸, 설명해 드렸으니까 나중에 차근차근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른 표현들, れるられる를 활용한 표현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예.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